소설책과 만화책을 합하여 200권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 중 소설책의 20%와 만화책의 10%를 도서관에 기부하였대. 자, 기부한 책이 총 32권일 때 수민이가 처음 가지고 있던 소설책은 몇 권인지 구하시오. 자, 소설책을 X권이라고 만화책을 Y권이라 한번 해볼게. 그러면 X 플러스 Y는 총 몇 권이야? 200권이 되는 거지. 자, 근데 소설책의 20%, 그러면 X에서 20%니까 100분의 20이네. 그 다음에 만화책의 10%니까 100분의 10이 되는 거야. 이랬더니 총 몇 권이래? 기부한 책은 32권이 되는 거야. 그럼 양변에 이거 100을 곱해볼게, 100을. 그러면 여기 3200이 되는 거지. 이해돼, 여기까지? 자, 그러면 10으로 약분하면 약분, 약분, 약분이 되겠네. 그러면 여기서 2x 플러스 y는 320이 되는 거지. 그러면 위에 있는 식을 빼줄게. 자, 빼주면 x는 뭐 몇 건이 되는 거야? 120권. 그럼 x가 120권이니까 y는 몇 권이야? 80권. 근데 문제에서 소설책, 그러니까 x 값을 구하는 거니까 몇 권? 120권이 되는 거지.